이게 무거울까요? 가벼울까요? 절대 발로 차거나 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여기 모서리 보이죠?
뭐 만들고 있어요?
사실 이렇게 더운 여름에 아이들이 눈을 만져보거나 이렇게 직접 체험해볼 기회가 없어서 아쉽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눈을 만져보고 시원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아이들도 좋아했었고 저 또한 만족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아주 좋아했어요.
이제 저희 눈조각전이 이제 광화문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객들 옆으로 찾아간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저희의 잠재적 고객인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찾아와서 함께 체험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의미가 정말 컸던 것 같습니다.